오늘 이 자리는 건설의 날 행사를 맞아 지금도 여전히 매년 가장 많은 노동자들이 목숨을 잃고 있는 건설 현장의 현실을 알리고 더 이상 방치하지 말 것을 촉구하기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저는 2019년 경동건설 부산 문현동 경동 리인 아파트에서 추락사로 돌아가신 고 정순규님의 유가족 정석채입니다. 저는 오늘 아버지를 잃은 한 유가족으로서 건설 현장에서 더 이상 아무도 이렇게 죽어서는 안 된다는 절박한 마음으로 이 자리에 있습니다. 지금부터 최악의 산재 현장, 건설업 더 이상 방치하지 말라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건설 현장에서 희생된 노동자들을 추모하는 묵념을 하겠습니다. 모두 고개 숙여주시기 바랍니다. 일동 묵념. 묵념 바로. 이어서 종교인 분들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추모와 위로, 그리고 정부와 기업, 사회에 전하는 메시지입니다. 먼저 성공회 정의평화사제단 정책국장이신 김영균 신부님 말씀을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대한성공회 서울교구 김영균 프란시스 사제입니다. 우리는 지금 너무나 화려한 건물들 속에 서 있습니다. 이 건물들은 우리가 상상할 수도 없는 돈으로 거래됩니다. 그러나 어느 건물도 사람보다 더 귀할 순 없습니다. 우리는 지난 세월 이 건물들을 짓는 동안 너무나 많은 희생들을 겪어왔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건설 노동자들이 수많은 위험에 노출되어 현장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이러한 죽음의 잔치는 멈춰져야 됩니다. 우리는 건설의 날을 기념하기 전에 그 과정에서 돌아가신, 장애를 입으신 당사자들, 가족들과 함께 그의 희생들을 기리는 일들을 해야 합니다.
저는 그리고 우리는 더 이상 죽음과 희생으로 완성된 이런 건축물을 더 이상 이용하고 싶지 않습니다. 지난 세월 너무나 많은 희생과 죽음이 있었습니다. 앞으로는 단 한 명의 희생자도 단 한 명의 죽음도 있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하여 더 이상 돈만 쫓는 건설사가 아니라 더 이상 돈만 있는 건설사들의 편말 드는 정부가 아니라 힘들게 땀 흘려 일하는 노동자들, 즉 우리의 국민들을 위해 일하는 정부를 보고 싶습니다. 이재명 정부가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 것 압니다. 그러나 이 욕망의 장치는 그렇게 간단히 끝나진 않을 것입니다. 지속적인 노력, 감시, 견제, 안전보장 이런 것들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우리 성직자들은 기도뿐만 아니라 노동자들과 함께 이 자리에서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이어 원불교 인권위원회 강현욱 교무님 말씀 청해 듣겠습니다.
먼저 건설 현장에서 집으로 돌아오지 못하고 목숨을 잃으신 모든 노동자분들의 완전한 해탈 천도를 염원하고 유가족들에게 위로를 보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취임 이후 산재는 미필적 고의에 의한 살인이라고 단언하였고 산재 사망 사고를 대통령에게 직접 보고하라고 지시하였습니다. 이는 우리 사회가 더 이상 노동자의 죽음을 어쩔 수 없는 사고로 치부해서는 안 된다는 분명한 선언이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현실은 냉혹합니다. 2023년 기준 우리나라 전체 산업재해 사망자 828명, 그중 절반에 가까운 53.3%, 즉 441명이 건설업 현장에서 목숨을 잃었습니다. 이는 하루에 한 명 이상이 건설 현장에서 돌아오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 중 절반 이상이 50인 미만의 영세한 현장에서 발생했고 대부분이 추락, 붕괴, 협착과 같은 기본적인 안전조치만 지켜졌어도 막을 수 있었던 사고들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지난해 아파트 공사 현장에서 한 노동자가 안전난간 없이 설치된 고층 빌딩 판에서 추락해 숨졌습니다. 또 다른 현장에서는 중량 철골이 와이어에서 이탈되어 노동자를 덮쳐 3명이 한꺼번에 목숨을 잃었습니다. 이 모든 사고는 운의 문제가 아니라 안전관리의 방기, 그리고 원청의 무책임, 하도급 구조의 희생이 낳은 사회적 참사입니다. 그럼에도 오늘 건설의 날 공식 기념식에서 이 수백 명의 사망자에 대한 묵념조차 없다는 사실은 우리 모두의 양심을 무겁게 짓누릅니다. 죽음 위에 세워진 건물을 국가의 사랑이라 자랑이라 부를 수 있겠습니까? 희생을 기억하지 않는 산업은 결코 미래를 향해 나아갈 수 없습니다. 원불교는 모든 생명은 부처님과 같은 존재라 믿습니다. 우리의 교법은 일체 생명을 살리라는 대자대비의 서원을 품고 있습니다. 따라서 사람의 생명이라도 한 사람의 생명이라도 가볍게 여겨지는 사회구조에 대해 침묵하지 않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단지 고발과 촉구의 자리가 아닙니다. 우리는 생명의 은혜를 보훈하고 생명의 은혜에 보훈하고 억울한 죽음을 다시 반복하지 않겠다는 다짐의 자리입니다. 그렇게 이 땅의 모든 노동자들이 무사히 집에 돌아올 수 있는 그날까지 종교인으로서 시민으로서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건설 현장에서 순직하신 모든 분들의 해탈천도를 기원합니다. 그들의 희생이 헛되지 않도록 오늘 우리는 다시 한번 다짐하겠습니다. 한 생명, 한 세상, 한 죽음도 외면하지 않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구호 하나 외치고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더 이상 죽이지 마라. 산재는 살인이다. 산재는 살인이다. 산재는 살인이다. 다음은 한국교회 인권센터 소장이신 류승건 목사님 말씀입니다.
존경하는 유가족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에 함께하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리면서 지금 정부와 건설단체들이 주관하는 건설의 날 기념행사는 건설 현장에서 매년 반복되는 죽음의 원인을 외면한 채 성과와 업적을 자축하는 데에만 머물고 있습니다.
건설 현장에서의 죽음은 불가피한 죽음이 아닙니다. 무관심과 침묵이 만든 구조적인 비극입니다. 죽음을 반복시키는 구조를 바꾸지 않는 이상 비극적인 죽음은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이 현실을 돌아보지 않은 채 현재 국가와 기업이 진행하는 건설의 날은 건설 산재 유가족들에게는 고통일 뿐입니다. 건설업은 여전히 가장 많은 노동자가 사망하는 사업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부의 대책은 선언에 그치고 기업들은 구조적 책임을 외주화하고 있습니다. 기초적인 안전조치조차 지켜지지 않는 현장, 책임이 누구에게도 귀속되지 않는 구조 속에서 노동자들은 일터에서 퇴근하지 못하고 생을 마감하고 있습니다. 한국교회를 비롯한 모든 종교인들은 분명히 촉구합니다. 우리는 오늘 반복되는 죽음의 책임을 묻고 그 책임이 제도와 구조의 변화로 이어지기를 요구하기 위해 모였습니다. 책임은 말로 완성되지 않습니다. 정부는 실질적인 산재 예방을 국가 과제로 채택하고 건설단체 총연합회와 기업들은 이제 생명을 중심에 둔 체계로 전환해야 합니다. 지금 필요한 것은 또 다른 누군가가 생명을 잃지 않도록 하는 구체적인 변화입니다. 우리는 고통을 외면하지 않겠습니다. 고통이 반복되는 자리에서 침묵하지 않고 함께 외치겠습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모든 노동자가 사람답게 자신의 노동을 존중받으며 안전하게 일할 수 있는 환경이 되기를, 이윤이 아닌 생명을 중심에 두는 사회로 향하는 전환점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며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마지막으로 천주교 서울대교구 노동사목위원회 부위원장이신 김비오 신부님 말씀을 듣겠습니다.
언어는 그 사고를 담아내는 공간이라고 합니다. 그 공간은 자신에게 다다르는 모든 이에게 개방됩니다. 그렇게 열려있는 언어의 공간에 들어오게 된 이들은 그에 담겨있는 사고의 영향을 받아 행동하게 됩니다. 가령 어린이날이라고 하는 말을 보면 거기에는 어린이에 대한 마음이 담겨 있게 되고 그 언어의 공간에 들어서게 되는 우리들은 어린이를 위하는 마음을 행동으로 구체화시킵니다. 다른 예로 민주주의라는 말을 보면 거기에는 사람이 주인이 된다는 생각이 담겨 있는 곳이고 그 언어의 공간을 공유하는 우리들은 민주사회를 지키고자 하는 마음을 끊임없이 행동으로 구체화시켰습니다. 이제 건설이라는 말을 생각해 봅니다. 이 말에는 이미 공간이 담겨 있습니다. 그것은 필연적으로 우리네 삶을 반영하며 공동체를 형성하는 공간입니다. 이는 곧 건설이 이루는 공간은 지배와 배제의 경제 논리가 아닌 모든 이들의 따스한 삶이 자리하는 공간이어야 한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때문에 우리는 건설의 참된 의미를 위협하는 우리 사회의 병폐 앞에서 모든 건설 노동자의 안전과 생명을 소리 높여 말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경제적 성과와 설계적 아름다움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사람이 없으면 경제도 기업도 노동 공동체도 존재할 수 없음을 먼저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사회가 일터의 안전을, 노동자의 존엄을 더욱 챙기면 챙길수록 노동이 이루어내는 결실은 그 아름다움의 깊이를 더욱 더하게 될 것입니다. 차가운 돈을 쌓는 것이 아닌 따스한 삶을 짓는 것이 바로 건설의 참된 의미일 겁니다. 정부와 기업 그리고 노동자 모두가 생명과 안전을 품는 건설에 함께 힘쓰길 마음 모아 기도드립니다. 그리고 끝으로 이 자리에 그 선한 연대를, 선한 마음의 연대를 이루고 있는 이 모든 분들을 위해서 또한 기도 중에 기억하겠습니다.
네, 귀한 말씀 주신 네 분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전태일 열사 때부터 늘 기업과 건설사 편이며 산재보험료로 운영되는 노동부가 최근 2, 3년간 건설업 경기가 악화해 공사비 상승 부담이 커지면서 안전관리가 취약해졌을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이런 탁상행정 분석에 이젠 헛웃음조차 나오지 않습니다. 2025년 올해 6월까지 노동 현장 사망자 가운데 46%가 건설 현장에서 산재로 돌아가셨습니다. 그중 64%가 추락사입니다. 압도적으로 높은 건설 현장에서의 산재 사망은 수십 년 동안 바뀌지 않는 현실입니다. OECD 국가 중 산재 사망 1위, 추락사 1위, 수십 년 동안 1위를 내어준 적이 없습니다. 고인의 필적과 서명을 사문서 위조도 서슴없이 하고 CCTV가 있어도 은폐하고 없어도 은폐하고 안전관리를 하지 않는 후진국형 산재로 오늘도 지금도 낙엽처럼 떨어져 죽어가고 있습니다. 이처럼 건설 현장에서 사랑하는 가족을 잃은 유가족분들의 목소리를 듣겠습니다. 먼저 인우종합건설 고 문유식님의 유가족 문혜연님 말씀 청해 듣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인우종합건설 고 문유식님의 자녀 문혜연입니다. 제 아버지는 지난해 1월 서울 마포구의 한 공사 현장에서 미장 작업 중 추락하셨습니다. 안전모도 하나 지급받지 못하고 추락을 막을 난간도 없었습니다. 그렇게 저희 아버지는 너무도 허망하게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그러나 그 후 회사는 단 한 번의 진심 어린 사과도 없었고 사고의 원인을 한파 탓으로 돌렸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를 잃고도 남겨진 가족이 마주한 현실이 바로 이것입니다. 그러나 이 현실은 결코 저희 가족만의 일이 아니라 우리 사회 전체가 외면해온 건설 산업의 민낯입니다. 건설은 분명 중요한 산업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더는 사람의 목숨을 초석 삼아 유지되는 성장은 용납되어선 안 됩니다. 시대가 바뀌었고 이제는 생명과 안전이 존중받아야 할 때입니다. 그래야 진정한 산업의 성장도 국민의 신뢰도 따라올 수 있습니다. 오늘 열리는 건설의 날 행사는 산업의 발전을 기념하고 미래를 이야기하는 자리라고 합니다. 그러나 저는 분명히 말하고 싶습니다. 건설의 날 행사는 단지 산업을 축하하는 자리가 아니라 그 이면에 존재하는 수많은 죽음을 기억하고 반복되지 않도록 실질적인 대책을 다짐하는 자리가 되어야 합니다. 생명과 안전이 우선되는 산업, 사람을 잃지 않아도 되는 현장, 그것이야말로 건설산업이 추구해야 할 미래입니다. 국토교통부와 건설업계에 요구합니다. 유가족의 외침을 불편한 소음으로 취급하지 마십시오. 반복되는 죽음을 외면하고 변하지 않는다면 그 어떤 산업의 미래도 없습니다. 유가족들은 계속해서 거리로 나올 것이고 그 외침은 점점 더 많은 이들의 마음을 움직일 것입니다. 사람을 잃은 자리에서 축하하지 마십시오. 여기 세워진 숱한 건물 아래 노동자의 죽음이 있습니다. 기억하십시오. 대책을 마련하십시오. 이것이 지금 요구되는 건설산업의 미래이자 책임이며 사회가 반드시 감당해야 할 몫입니다.
네, 이어서 건설 노동자 고 강대규님의 유가족 강효진님 말씀 부탁드립니다.
저희 아버지는 2024년 4월 18일 경북에 있는 건설 현장에서 약 13m 높이에서 작업을 하셨고 아무런 안전장치도 설치되지 않은 곳에서 작업하시다가 추락하셔 돌아가셨습니다. 발언 시작하겠습니다. 미필적 고의에 의한 살인 아닙니까? 건설의 날 행사에 참여한 사업주들과 관련 정부 인사들의 대답을 듣고 싶습니다. 아니라고 자신 있게 답할 수 있는 이가 몇이나 있을지 의문이 들고 대답이 무척이나 궁금합니다. 사망사고가 발생해도 낮은 처벌 수위로 집행유예만 내려지던 지난 날들 속에서 안일하진 않으셨습니까? 정부의 강력한 규제와 징벌적 조치 예고가 내려져 기업의 존폐가 코앞에 닥친 지금에서야 이제껏 뒷전이던 노동자의 안전에 주의를 기울이고 있다고 보여주기식 행보를 하고 있진 않으십니까? 빠져나갈 방법과 살아남을 방법을 모색 중이진 않은지, 처벌이 과하다고 불평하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죽는 소리 마십시오. 당신들이 생명보다 이익을 우선으로 여기고 노동자의 안전을 뒷전으로 밀어뒀기 때문에 수많은 노동자들이 떨어지고 끼이고 깔리는 그 순간에 살아남을 방법을 모색할 틈도 없이 죽어나갔습니다. 다 같이 죽자는 법이라며 과하다고 불평하지 마십시오. 당신들이 가장 기본적인 안전모와 안전대 지급은커녕 아무런 안전사고 예방도 되어 있지 않은 위험한 현장에 노동자들을 내몰아도 그들은 일자리를 잃을까 불평조차 할 수 없었습니다. 법이 모호해서 지킬 수 없었습니까? 예상할 수 없어서 예방할 수 없었고 피치 못한 사고였습니까? 고용노동부에서 배포하는 자료들을 조금만 찾아봐도 유사한 사고들의 연속이며 기본적인 안전조치도 이루어지지 않아 발생한 사고들이 수십, 수백 건인 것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또한 중대재해 발생 알림 한 켠만 보아도 예방 대책을 충분히 누구든지 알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정말 알 수 없어 예방하지 못했습니까? 사고가 발생하면 사과 한마디는커녕 발생 원인이 노동자에 있다며 노동자 탓을 하는 사업주들이 참 많습니다. 근데 처벌 불원서를 받아내기 위해선 혈안이 되곤 합니다. 모순이라는 말이 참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잘못이 없는데 뭐가 그리 두려우신가요? 노동자 탓하지 마십시오. 기업이 한 분야에 자리매김하기까지 모든 과정 속에 노동자들이 있었습니다. 기념하고 축하하지 마십시오. 국가 경제 발전과 대한민국의 건설이 발전하기까지 그 모든 날들 속에 궂은 날씨와 위험한 환경에서도 묵묵히 일하고 목숨까지 잃은 수많은 건설 노동자가 있었음을 기억하십시오. 세계 건설 강국이라 말하지 마십시오. 세계 건설 강국이라 말하는 그 단어 뒤에 숨어있는 산재공화국이라는 오명과 불법 하도급 그리고 구조적 문제를 그저 눈 감고 남 탓하고 외면한다고 해서 절대 없는 일이 될 수 없습니다. 바로 보십시오.
건설 산업의 활력을 되찾는 일에 앞서 노동자의 생명과 안전이 절대적으로 우선돼야 함을 잊지 말고 맡은 자리에 책임과 최선을 다해 노동자의 안전을 지켜내고 퇴근하지 못하는 이가 생기지 않는 때, 그때 세계 건설 강국이라 말하십시오. 끝으로 건설 노동자들과 후진국형 사고로 내 아버지를, 자식을, 가족을 잃은 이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국적을 불문하고 이 나라에서 건설업에 몸담아 땀 흘리는 노동자들의 목숨을 귀히 여기길 바라겠습니다. 그토록 걱정하는 기업의 이미지와 존폐를 지키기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시길, 그동안 외면해왔던 모든 것들을 직시하여 보여주기식이 아닌 진짜 개선이 있길 바라며 지켜보겠습니다. 발언 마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건설 노동자 고 이재현님의 유가족 이성민님 말씀 듣겠습니다.
저는 고 이재현 씨의 자녀 이성민입니다. 올해 25년 4월 3일 인천공항 1터미널 메이아오 매장에서 공사용 가설물인 비계를 설치하다가 저희 아버지는 6m 높이에서 추락을 당하는 사고를 당하셨습니다. 병원으로 이송됐지만 저희는 마지막 인사도 하지 못한 채 아버지를 떠나보내야 했습니다. 사고 직후 병원에 온 남부건설 대표는 안전 의무를 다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저희 아버지에게 책임을 돌렸습니다. 이후 풀무원 법무팀이 해결해 줄 거라고 저희에게 말했지만 며칠 뒤에 풀무원 푸드앤컬처는 발주사일 뿐이라며 태도를 바꿨습니다. 평소에 술, 담배도 하지 않으시고 누구보다 건강했던 아버지가 하루아침에 세상을 떠난 것이 지금도 믿기지 않습니다. 사고 이후 어머니는 충격을 이기지 못하고 집에도 들어가지 못한 채 딸들 집을 전전하며 매일 눈물로 하루를 버티고 계십니다. 중대재해처벌법이 생겼다는 기사를 보고 저는 우리 사회의 건설노동 환경이 달라질 거라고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막상 저희가 사고를 겪어보니 바뀐 것은 없었습니다. 대기업은 중대재해처벌법을 피하기 위한 방법을 찾고 원청과 하청은 여전히 비용을 줄이기 위해 기본적인 안전의무조차 지키지 않고 법망을 빠져나가기 위한 꼼수만 부리고 있었습니다. 얼마 전 이재명 대통령께서 먹고 살자고 나간 일터에 돌아오지 못하는 분들이 너무 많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아픈 현실의 주인공이 저희 아버지가 되었습니다. 중대재해처벌법이 보여주기식의 법이 아니라 현장에서 실제로 작동하길 바랍니다. 발주사부터 하청까지 사람의 생명을 책임지는 사람의 생명을 지키는 책임을 끝까지 다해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네, 어려운 말씀 들려주신 유가족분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저는 6년 동안 싸우면서 아버지가 왜 죽었는지, 왜 책임자들은 제대로 처벌받지 않는지, 왜 언론은 침묵하는지 싸우면서 알게 됐습니다.
이건 우리가 먼저 겪었을 뿐이지 우리 가족만의 일이 아니라 누군가에게도 누군가의 가족에게도 일어날 수 있는 일이라는 걸 말입니다. 경동건설 같은 하나의 건설사만이 문제가 아닙니다. 안전관리 비용보다 벌금이 싸고 사법부는 봐주고 언론은 침묵하고 노동부는 산업재해 조사표만으로 조사하거나 형식적으로 점검하는 구조. 이러한 구조가 바뀌지 않으면 죽음은 되풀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시간상 발언이 어려운 분들의 말씀은 자료로 배포해드리겠습니다. 마지막 순서로 촉구 퍼포먼스 하기 전에 저희가 국토부 장관님과 국무총리님께 요구서를 받아달라고 요청을 드렸는데 바로 행사장으로 들어가시더라고요. 해서 제안 내용을 짧게 말씀드리면, 하나, 안전한 건설 현장 만들기를 위한 피해자, 종교계, 노사정, 시민들이 참여하는 사회적 합의체 구성과 정기적 소통. 둘, 건설의 날 기념 행사 식순에 건설 현장에서 산재로 희생된 분들을 위한 추모 묵념 순서 배치. 셋, 건설의 날을 건설 안전의 날로 명칭 변경. 넷, 건설 현장의 산재 사고를 실질적으로 근절하기 위한 대책 마련과 지속적 시행. 저희 요구서를 받지 않고 들어가셨으니까 저희는 이제 공문으로 따로 전달해드리겠습니다.
팔뚝질하면서 힘차게 부르겠습니다.
저 붉은 태양에 너와 나의 청춘을 묻고 뜨거운 어깨 철탑에 매여 살아온 세월, 저 자본가들이 쓰다 버린 폐기물처럼 단물을 빨아먹힌 우리에게도 피는 솟는다.
팔뚝질하면서 힘차게 부르겠습니다.
내 사랑 천만 노동자여, 투쟁의 팔뚝을 걷어붙여라. 착취와 억압의 사슬을 깨고 해방을 선언하라. 우리가 세울 노동자 세상을 위하여 이 땅 건설의 힘으로 우뚝 서라 동지여.
충성 단결
찬 이슬 내리는 새벽 어두운 거리들 우리들의 끓어오르는 가슴 녹이며 힘찬 건설의 노래 온 세상에 울려 퍼질 때 동맥에 붉은 피가 흐르듯 우리는 간다. 그대여 천만 노동자여, 투쟁의 팔뚝을 걷어붙여라. 착취와 억압의 사슬을 깨고 해방을 선언하라. 끝내 우리가 세울 노동자 세상을 위하여 이 땅 건설의 힘으로 우뚝 서라 동지여. 끝내 우리가 세울 노동자 세상을 위하여 이 땅 건설의 힘으로 우뚝 서라 동지여.